아유, 지왜 이렇게 짜? 아 짜긴 뭐가 짜? 짜요 어머님 너무 찔렸나 봐요. 짜라니까 물좀 북구 데우시지 그러셨어요. 짠거안 좋은데. <laughs> 엄마 이거 뭐예요? 감자인가? 고구마 호박. 고구마 호박이 뭐예요? 고구마 호박 몰라? 호박만 나는 노란 고구마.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예요, 어머님. 음, 맛있다! 마트에 다녀오셨어요? 아니, 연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호박 고구마요. 그래! 호금! 호구... 아니. <웃음> 호구마요? <웃음> 호박 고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이 할망구가 왜 이래? 밥상에서! 미쳤어!